저는 여러분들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 기장 한정우입니다. 야, 조종사 무슨 라인이 있냐? 어디서든 비행만 잘하면 되지.
해고 대상이 되셨습니다.
경력직 이력서 보낸 거 봤어?
그 인사과에 토스했는데 블랙리스트 떴다고요.
독수리! 너네 차이나 계열 쪽에 자리 있니?
오빠, 우리 이혼하자.
엄마, 오빠 좀 어떻게 해봐. 여기 들어와 살려고 그런다니까? 알았다, 인사해. 엄마 새로운 아들이야, 아들.
느낌만 한번 보자는 거야.
안녕하세요, 한정미입니다. 회사에 뼈를 묻고 싶다는 뜻입니다. 비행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한정미 부기장이 승객들을 구했습니다.
비행만 할 수 있다면 뭐든 상관 안 해요.
마시고 싶은 사람만 마시죠. 요즘은 이런 분위기 아닌 걸로 아는데.
밥 먹으러 가요? 스트레스도 좀 풀고.
어디?
사이즈 몇이에요?
좀 커요.
몇인데요?
이백칠십구.
하늘을 이끌어가는 두 여성 파일럿.
한정미 기장은 훌륭한 조종사니까요.
나중에 한번 오시면 제가 서비스.
아이씨, 진짜 왔으면 왔다고 기척이라도 좀 내주든가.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항공사에 지원을 했다고. 어, 얼굴이 화장을 뱉어내나?
맞네, 맞네. 나 그 비행기 한정미 너무 좋아해.
창공을 날아올라 독수리 오십칠 기 서현석입니다. 잠깐만, 나 알죠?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궁합도 한 번도 한 네 살 차이네요.
네?
나 킹크랩 맛있는 거 뚫었는데 끝나고 어때? 로컬 맛집인데 아주 유명한 곳이. 혹시 핸드폰 잃어버렸어요? 아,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혹시 나 차단했어요?
네.
에?
맘대로 엄마, 엄마 어디 어디 전화해? 네 오빠.
중요한 건 비행을 하는 그 자체니까.